야, 나 머리 털라고 이렇게까지 추운 거는 처음이네. 영하 십칠 도? 이러다가 또 보일러 고장나고 또 보일러 고장나면 또 수도 얼어버리고 또 수도 얼어버리면 또 드라이기로 말려야 되고 아주 돌아버리겠어요. 이럴 때는 그냥 명언이나 듣고 갑시다. 추위에 떤 사람일수록 태양의 따뜻함을 느낀다. 네, 아주 좋은 얘기입니다. 어, 이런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행복도 어, 그동안의 노력, 고뇌, 고난 이런 걸 다 이겨내서야 비로소 얻는 것이기 때문이죠. 마치 이거와 같습니다. 회사에서 월화수목금 열심히 일하고 이제 주말이 왔을 때 그 행복감, 이거는 그 월화수목금이라는 추위에 벌벌 떨어야만 얻을 수 있는 태양과 같은 겁니다. 예, 오늘 아주 말빨 좀 돌아가네요. <laughs> 예, 어쨌든 여러분들도 어, 이런 행복감을 위해서 지금 여러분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사람들이 계세요. 예, 아무리 지금이 힘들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고 어, 정말 열심히 하신다면 어, 조만간 아주 따뜻한 태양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. 네, 지금까지 명언술사였습니다.